오늘의 본문은 은전 열 므나 비유라고 불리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원받고 변화된 여리고의 세리장 삭개오의 집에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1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비유의 말씀을 주신 배경과 이유가 나타납니다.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예수님은 지금 공생애 기간 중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가시는 길입니다. 올라가시는 길에 여리고 가까이에서 거지 맹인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해주셨고 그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여리고에 들어가서는 삭개오를 만나 주셨고 그의 집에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리고는 예루살렘에서 북동쪽으로 약 30km 정도 떨어져 있는 마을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점차 가까이 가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제자들의 기대감도 점차 커져갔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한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적 배경에서 또 제자들이 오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생각을 교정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여리고 가까이에서 거지 맹인을 고쳐주신 그 기사 바로 앞에 본문으로는 18장 31절로 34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자기의 죽음에 대해 제자들에게 세 번째로 예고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34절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물론 그 뒤에는 이 말씀이 감추어졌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런 말씀이 덧붙여 있습니다. 감추었으므로, 말씀이 감추어졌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감추셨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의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제자들은요 깨닫지 못하였고 그 깨닫지 못한 상황이 지금껏 계속되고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비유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귀인이 있었습니다. 귀한 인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먼 나라로 가게 되었어요. 그 나라에 가서 왕위를 받아 가지고 오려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제자들과 같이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이 상황을 잘 이해했을 겁니다. 헤롯 대왕이 이와 같은 절차를 밟아서 왕이 됐거든요. 멀리 로마에 가서 왕위를 수여받고 왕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가 아들들에게 영토를 분배하였을 때 그 아들들은 분봉왕의 지위를 인정받기 위해서 로마에 다녀와야 했습니다. 본문의 이 귀인은 부득이 자리를 비울 수밖에 없었죠. 그는 10명의 종을 불렀습니다. 그들은 주인이 신뢰하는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이 종들에게 한 명당 은화 한 므나씩을 맡겼습니다. 한 므나의 가치는요, 200데나리온쯤 됩니다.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의 하루 품삯인 것을 아시지요? 그러니까 200일치, 즉 6 내지 7개월치 임금에 해당하는 그 정도의 돈을 각 종들에게 맡긴 것입니다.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돈이겠죠. 주인은 종더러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주인이 그 돈을 종들에게 맡긴 이유는 자기가 없는 동안에 종들이 그 돈을 잘 활용해서 많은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귀인이 떠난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의 백성들 가운데 그를 미워하는, 그 귀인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귀인 몰래 사자를, 말하자면 사신을 보냈다 그 뜻입니다. 사자가 귀인이 왕위를 받으러 가는 그 나라, 그 먼 나라에 가서 우리는 이 사람이 왕이 되는 것을, 우리의 왕됨을 우리가 원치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말하자면 방해 공작을 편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귀인은 왕위를 받아 가지고 돌아오게 되죠. 왕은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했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얼마나 많은 이윤을 남겼을까 기대가 매우 커요. 그 기대감 속에서 종들을 부르는 것이죠. 첫째 종이 주인에게 나와서 보고를 했습니다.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
이 종은 엄청난 수익을 냈습니다. 주인이 맡긴 돈으로 무려 원금의 10배, 10배의 이익을 취한 것입니다. 주인이 그 종을 칭찬했지요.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보상을 약속을 하십니다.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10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이런 말씀이 있죠. 그가 맡은 일에 충성을 다했으니 주인은 더 큰 일을 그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주인은 이제 왕이잖아요. 왕인 주인이 그에게 10고을 다스리는 권세를 준 것이죠. 종은 이제 주인의 통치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왕과 더불어 다스리게 된 것이죠. 다음은 둘째 종이 왕에게 나와서 보고를 합니다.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나이다. 첫째 종보다는 적지만 이 사람 또한 많은 이윤을 냈지요. 주인은 그에게도 다섯 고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종이 주인에게 나왔는데요. 그런데 이 종은 주인에게 보고하는데 앞에 두 종들과는 사뭇 다른 보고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쌓아두었었나이다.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여러분, 이 종은 왜 주인이 맡긴 한 므나를요 수건에 싸서 보관하려는 선택을 했을까요? 그 이유가 21절에 나옵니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이런 말이 나오죠. 이 종은 주인을 무서워했습니다. 주인을 너무 두려워한 나머지 아무런 시도도 하지 않은 거예요. 장사를 하거나 투자하는 일에는 오늘도 그렇지만 늘 위험이 따릅니다. 그러나 그 위험이 두려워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주인의 뜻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는 한 므나를 맡으면서 이미 주인의 뜻에 동의한 바가 있어요. 주인 뜻대로 행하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주인이 그 한 므나를 종에게 맡긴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와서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그의 변명은 좋은 말로 하면요, 저는 안전한 방법을 선택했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주인에게 이런 말을 덧붙입니다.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당신은 자기 것이 아닌 것을 취하고요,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이 말에는 이런 의미가 담겨 있어요. 내가 이윤을 내든 돈을 불리든 어차피 그 돈은 내 것이 아니라 주인 거다, 주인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종의 말을 들은 주인은 매우 화가 났습니다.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주인이 노를 발하지요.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한다, 이런 말을 하는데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네가 나를 무서워한다고 했지. 그래, 내가 얼마나 무서운 주인인지 너에게 보여주마, 이런 의미예요. 네가 나를 정말로 무서워했다면 너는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너는 최소한 그 돈을 은행에 맡겼어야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자라도 붙었지 않았겠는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수건에 둘둘 말아서 보관하면 아무런 효과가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 주인인 이 왕이 왜 이렇게 진노했겠습니까? 첫째는요, 주인의 뜻을 저버렸기 때문이에요. 주인이 뜻한 바가 있는데 그것을 저버렸지요. 둘째는요, 이 종은 주인의 의도를 신뢰하지 않았어요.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는 무엇보다도 주인의 성품을 이 종이 오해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났지요. 순서상을 보면 사실은 거꾸로입니다. 종은 주인의 성품을 오해했어요. 주인을 잘못 알았다는 겁니다. 주인에 대한 지식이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그 때문에 주인의 의도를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신뢰는 믿음에 관한 문제잖아요. 또 그로 인해서 주인의 뜻을 저버린 거예요. 주인의 뜻을 저버린 것, 이것은 결국 사역에 실패했다는 것이고 사역을 하지 않았다, 이런 의미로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아는 것이 있고 믿는 것이 있고 사역이 있다는 거예요. 일하는 것, 그 앞에는 믿음이 있어야 하고 믿음은 앎을 통해서 갖게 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역보다 중요한 것은 믿는 거예요. 잘 믿기 위해서는요, 먼저 잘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이 세 번째 종은 모든 일에 실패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인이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명령을 해요. 이 셋째 종 얘기입니다. 한 므나 빼앗아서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이 열 므나 있는 자가 누굽니까? 첫째 종이죠. 한 므나로 열 므나 남긴 그 종이 바로 첫째 종인데 그 첫째 종에게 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말합니다. 주여, 그에게 이미 열 므나가 있나이다. 이미 열 므나가 그에게 있습니다. 더 주실 필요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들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따지고 보면요, 이 주인의 선택은 아주 현명한 선택이 아닐 수 없는 거지요. 가장 좋은 실적을 낸 종에게 더 많은 자원을 맡기는 것, 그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주인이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이렇게 말하죠. 여기 있는 자, 이 있는 자는요, 받은 것을 지혜롭고 충성되게 사용하여 많은 것을 남긴 자를 의미합니다. 반면에 없는 자는 이 셋째 종과 같이 게으르고 불충하여서 기회를 전혀 활용하지 않은 그런 자를 말하죠. 많이 남긴 자는 더 받게 될 것이고 주인의 뜻을 저버리고 기회를 선용하지 않은 자는 있는 것마저 빼앗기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본문에는 10명의 종들 가운데 단지 3명의 종 이야기만 나오고 있어요. 그럼 나머지 7명의 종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성경에는 그 결과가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우리는 그것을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7명의 종들도 크게는 두 부류로 나뉘었을 것이고 그 두 부류 가운데 한 곳에 속해야 하였을 거예요. 자, 있는 자이든지 아니면 없는 자이든지죠. 있는 자이든지 없는 자이든지. 있는 자에게는 열 므나를 남긴 종에게 열 고을 다스릴 권세를 주고 또 다섯 므나를 남긴 종에게 다섯 고을을 다스릴 권세를 주인이 주었던 것처럼 이 왕은요, 각자가 남긴 므나에 따라서 공정하게 고을을 다스릴 권세를 줄 것입니다. 그러나 없는 자에게는 있는 것마저 빼앗는 그런 조치를 취하겠지요. 이제 마지막 한 절이 남았습니다. 43절 말씀인데요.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이런 말씀 있어요. 자, 이 말씀은 어떤 것을 의미합니까? 14절에 있었죠. 이 귀인이 왕이 되기 위해서, 왕위를 받기 위해서 먼 나라 갔는데 이 주인을 미워하던, 이 귀인을 미워하던 자들이 사람을 보내어서 거기서 방해 공작을 한 거잖아요. 방해 공작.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우리가 원치 않습니다. 이런 방해 공작을 했던 자들이잖아요. 이들은 왕에게 적극적으로 반역했던 사람들이에요. 이들에게 어떠한 조처가 내려집니까? 왕의 원수들인 이들은 죽임을 당하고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본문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이제 결론의 말씀인데요. 이 비유의 말씀에 등장하는 귀인 또 주인, 왕은 모두 예수님 자신을 뜻하지요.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실 거예요. 하지만 사흘 뒤에 부활하실 것이고 때가 되면 승천하실 겁니다. 하늘로 올라가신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그 예수님은요, 때가 되면 재림하실 것이다. 다시 오실 것이다. 이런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어요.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승천과 재림 그 사이를 살아가는 자들이지 않습니까? 오늘 비유의 말씀은 우리가 그 승천과 재림의 중간 시기, 이 중간 시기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다른 표현으로 하면 주님께서 다시 오실 재림의 날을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가? 신자는, 성도는 어떻게 그 재림의 날을 기다려야 하는가? 그것에 대한 또 교훈을 주고 계십니다. 자, 첫 번째는요, 하나님이 주신 재능과 자원을 활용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재능, 자원을 활용해야 해요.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뛰어난 재능과 자원이 있습니다. 이 자원이라고 하면 이를테면 시간, 돈, 능력 이런 것들이겠죠. 이러한 것들을 선물로 받았어요. 그 재능을 주시고 자원을 맡겨주신 하나님의 뜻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고 그 나라를 확장하는 것, 그것이 바로 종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맡겨진 사명인 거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재능과 자원을 우리 주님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지혜롭게 성실하게 사용해야 되죠. 오늘 이 말씀에 비추어서요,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되지 않고 낭비되고 허비되는 그러한 재능이나 자원이 나에게 없는가? 그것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성도들에게도 회개의 때, 결산의 때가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기억해야만 합니다.
예수님은 장차 성도 개개인에게 물으실 거예요. 너에게 준 그 한 므나로 너는 얼마를 남겼느냐? 너는 무엇을 했느냐? 내게 준 재능과 그 자원을 너는 어떻게 활용했느냐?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하도록 질문하실 거라고요. 보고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해서 내 인생이 하나님께 주신 모든 재능과 자원을 활용하는 방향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주님께 앞에 보고 드릴 때 흡족해 하실 그런 모습으로 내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셋째는 지극히 작은 일이라도 충성해야 한다는 거예요. 지극히 작은 일이라도 충성하자. 17절에 보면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요, 충성이에요. 충성. 지극히 작은 일에도 충성하는 것을 주님이 원하신다고요. 그리고 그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큰 일을 맡기시고 또 그 큰 일에 충성한 자에게 더 큰 일을 맡기시는 것이 우리 주님의 원칙이고 원리인 것입니다. 천국에는 이 열 므나를 남긴 종과 같이 충성된 종이잖아요. 칭찬받은 종이잖아요. 이들은 왕이신 주님과 함께 다스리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됩니다. 주와 함께 영원히 다스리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의 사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재능, 그리고 그 자원을요, 잘 활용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때로 안전보다는 위험을 택해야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아까도 나왔지만 투자에도 위험이 따르잖아요. 장사에도 성공의 보장이 약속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인의 뜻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뜻을 잘 알아서 그 재능과 그 자원을 활용하도록 힘쓰는 거예요. 목적과 동기가 분명하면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그 나라의 건설과 확장을 위해서 일하면 설령 우리가 실패한다 할지라도, 그 한 므나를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는요, 동기를 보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과정을 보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그 실패 자체에 대해서 책망하지는 않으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누구신가, 우리 하나님이 어떤 성품을 가진 분인가에 대해서 지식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대해, 주님께 대해 바른 지식이 있을 때 그 지식을 기반으로 분명한 신뢰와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이고, 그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일할 때 최대의 성과를 얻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역 전에 믿음이 중요하고 그 믿음 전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주님 다시 오시기 전까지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겠지요. 본문에 나오지만 예수님을요, 주님으로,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던 자들이 있어요. 원수들이라고 칭해지는데 그 원수들은 심판을 면할 수 없게 되지요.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그들에게는 비참한 말로가 예비되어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다시 오시면 그분의 원수들은 심판당하고 그가 없는 영원한 형벌에 취해질 것이다. 이렇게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그분이 재림하시기까지 그 안에 한 명이라도 더, 한 영혼이라도 더 복음을 전하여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원수의 자리에서 성도의 자리로 돌아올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여 힘쓰는 일에 우리가 전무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승천과 재림, 그 중간 시기를 살아가는 사람들이잖아요. 이때 재능과 그리고 자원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활용한다는 것은 시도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것을 효과적으로 사용해서 열매를 맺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하는 거죠. 그 열매가 있을 때, 또 많은 것을 남길 때, 그 결산의 때에 분명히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칭찬받고 인정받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열 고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은 그 첫 번째 종과 같은 그러한 만족감, 그리고 그러한 충족감을 반드시 누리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잘 새기셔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인생을 개혁해 나가는 소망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